큐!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박상규 부장입니다.
능평리에 있는 전원주택 마을 여기 다 나갔다고 했는데, 근데 하나가 이제 다시 튀어나와서 다시 한번 촬영해 드리려고 나왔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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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단지가 조용해요. 그쵸?
네.
음. 근데 여기 안 좋은 게 하나 있어요.
<laughs> 뭐요?
오다가 그 리모컨 없으면은 내려가지고 열어야 되잖아요.
어. 아, 왜요? <laughs> 보조석에서 내려서 하시면 되는데.
음. 외부인들은 그렇고 여기 사시는 분들은 다 리모컨 드릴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그럼 이제 차단막 자동으로 열려서 이제 이용하시면 되고.
네. 네.
음. 그래서 지금 지하 벙커 타입의 이 층 구조.
네. 네. 외관 한번 볼까요?
얘는 다락 없었죠. 그쵸?
네. 외관 볼까요? 어, 외관 상당히, 어, 모노, 모노타일로, 어, 깔끔하게, 깔끔하게 시공했어요.
음. 어, 어, 뭐야. <laughs> 깔끔해요.
네, 깔끔하게.
아, 그 저 디자인 큐블럭도 이쁘고.
저기 소나무가 큐블럭 사이로 삐져나온.
네. 음. 제가 아마 한 달 반, 두 달 전에 아마 찍어드렸을 것 같아요. 그쵸?
네네네. 자연 친화적인 설계.
음. 네.
아주 좀 훌륭합니다.
음, 네.
네.
그때는 여기로 들어갔었는데 오늘은 요 정문으로 올라가 보죠.
네. 지하주차장에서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네네.
네.
음, 이따가 현관 밑으로 내려오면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네. 들어갈 수 있고, 외부로는 이렇게.
음.
여기 대문 설치하시면 되겠죠?
네.
대문은 개인 설치하셔야 됩니다.
음, 개인 시공.
네.
그래서 쭉 올라오시면은 얘도 계획관리였죠.
네. 네, 계획 관리였죠.
어, 그래서 마당은 크진 않고 건물 일 층 바닥이 넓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음. 음, 쭉 올라오시면은 그래서 마당이 이렇게 기역자로 반대편에도 조금 있을 거예요.
네. 네.
그쵸?
충분하죠? 이 정도면 되고, 반대편에 또 마당이 있어요.
음.
저 뒤편, 주방 쪽으로 나가는 마당.
아, 여기 위에 쓰면 안 돼요?
다용도실. 에이, 거기는 맹지긴 한데, 일단은 남의 땅이에요.
네.
네.
사다리 놓고 잠깐.
텃밭.
음.
뭐, 당장 뭐 건물 들어올 수 없어요.
네.
이, 애매해요. 건물 들어오기가.
어, 여기 펜스 해주겠죠?
네.
어.
네.
알겠습니다.
여기는 추가적으로 여기 앞에 썬룸을 좀 더 하시면 좋겠다.
다이닝룸 앞이니까
네. 그럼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 앞에 욕심 부린다고 하면은 좀 기억 싹 다 비싸요.
네. 싹 다. <laughs> 네, 싹 다.
한, 그러면 한 이천만 원 들 거예요.
네네.
음, 방송 콘센트 나와 있고 수도는 없네요.
네. 수도는 어디 있을 텐데요?
음.
수도 저 앞에 있지 않은가요? 저 앞에?
음.
있을 거예요, 수도.
네. 이게 측백나무로 이렇게 또 어디요?
네. 아, 수도 있네요, 저기. 뭉쳐놨네.
아, 여기 있네.
네.
네. 동파 때문에 꽁꽁 싸, 싸맸어요.
네. 네.
자, 음, 도어락은 지문인식 가능한, 음, 삼성.
네. 네, 삼성. 네. 푸시풀 도어락.
네, 좀 비싸 보이네요.
어, 좋아요. 삼성 거 좋잖아요.
음, 도장도 반짝반짝 잘 돼 있고.
맨지맨지. 네.
네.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신발장이 하나, 둘, 셋, 네 칸.
네. 네.
손잡이는 한쪽씩만 달려 있어요.
그래도 반대는 열릴 수 있으니까. 네.
음, 해서 반대 거 열 때는 이렇게 순차적으로.
열면, 네네. 네. 근데 수-, 신발장 이게 다 아니에요.
네?
저 지하에서 올라오는 곳에도 신발장이 또 있습니다.
그쵸? 어.
네.
그래서 이쪽으로 거울을 놨어요.
어, 음, 블랙 프레임, 삼연동 중문.
네. 네.
열고 들어오시면은 일 층이 얘가 스물다섯 평이었나요?
네.
일곱 평이었나?
이거요?
네.
스물여덟 평 정도 되지 않았나요?
기억이 안 나네요.
아니요, 되게 넓어요.
<laughs> 네.
네, 거의 서른 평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나중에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네.
음. 그래서 거실 폭이 사 미터 오십오,
네. 삼 미터 오십오. 크죠?
지금 앞에까지 오 미터 삼십팔.
네. 커요.
삼성 시스템 에어컨.
네. 무풍 에어컨이에요.
네.
삼성 시스템 무풍 에어컨.
음. 그 피처레일도 들어가 있고, 창호는 시스템 창호였죠?
네. 네.
음.
시스템 어디 건가요? 레아우였나요?
아니요, 모르겠어요.
이름이 안 적혀있네?
네네.
하여튼 독일 시스템 창호였습니다. 네.
그 아트월드 다 템바보드로 다 들어가 있고, 조명으로 이렇게 포인트.
네. 네.
음. 아, 그때 기억난다, 요거. <laughs> 조금 아쉬웠던 거.
네, 아셨던 거. 네.
네, 좀 작아요. 어.
그쵸. 이 정도 전원주택 규모에서는 좀 큰 거 들어갔어야죠.
<laughs> 음.
네.
여긴 지열난방.
네, 지열난방.
음.
대성.
네네. 어, 대신 스위치는 부장님 좋아하는 르그랑, 음, 들어가 있고.
네, 맞아요. 네.
어, 바닥은 지금 포세린 타일 깔려 있는데, 줄눈 시공 저희가 추천을 드리잖아요.
네. 네. 해야 돼요. 예.
해야 돼요. 음.
네, 여기는 해야 됩니다.
확, 이, 확 느낌이 틀려요. 하는 거랑 안 한 거랑.
아, 확실히 틀리죠.
음, 또 관리도, 음, 확실히 차이 나시고.
이 정도 주택이면 줄시공하고 들어오시는 게 맞습니다.
네네.
도장 마감이네요. 와, 어, 깔끔합니다. 도장 마감.
어디 가요? 도배예요.
도배요?
네.
어, 도장 같아요, 느낌이.
<laughs>
어, 만져보니까 도, 도장 아니네요.
도배.
어, 어, 도장 같아요, 느낌은.
네.
네.
어.
눈이 좀 침침하네요, 이제.
음. 아, 부장님 눈이 침침한 게 아니라 얘가 이제 도장 느낌이 많이 나네요.
그쵸? 나죠? 네네.
네. 저도 착각할 뻔했네요. 음.
네. 자, 여기가 T자형 주방.
진짜 또 음, 가구 도어도 독특하죠?
네. 독특하죠?
메탈 느낌의 도어 들어가 있고, 이렇게 인조 대리석 상판도 좀 얇게, 최대한 얇게 해주셨고, 수납은 뭐 충분하시겠죠?
네, 메탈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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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어, 육 미터?
주방 여기도 넓습니다.
육 미터는 나오겠죠?
네.
어, 딱 육 미터 나오네요.
육 미터. 충분히 넓은.
고, 네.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clears throat> 바로 나가셔도 되고, 음.
네네. 선룸 시공하시면 음. 더 넓게 다이닝룸 쓸 수 있습니다.
지금 시스템 창호라 물구멍이 없어요.
아, 그쵸. 네.
음, 이중 창호는 이제 물구멍 있잖아요.
네네네.
얘는 뭐 벌레 기어 들어올 구멍이 없어요.
네.
음.
여기도 따로 에어컨이 돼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럼 일 층에 한 세 대 들어가 있나? 그쵸?
그쵸. 안방까지 세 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렇게 개수대가 튀어나와 있고요.
네. 네.
음, 요거는 더존테크 제품 같아 보여요.
더존테크. 더존테크도 음. 유명해요. 네.
요새 많이 보이더라고요.
네네네.
음, 가성비 갑.
네.
음, 이쁘잖아요, 디자인도.
어, 이뻐요.
음, 네네.
깔끔하니. 심플하니 이쁩니다.
여기 식기세척기가 숨어 있어요.
삼, 네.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메탈 느낌이니까.
네, 같은 재질로.
네.
음, 요새는 좀 히든이 대세인가 봐요.
좋습니다. 그쵸.
안 보이는 거.
안 보이듯 나중에 숨어 있는 거.
음, 보이려면 확실하게 이렇게 보이던가, 그쵸?
네. 예, 까만색이니까.
네.
<laughs> 네.
음, 깔맞춤 했잖아요, 그쵸? 전혀 이질감 없이. 이게 중간에 띡 있었으면 안 좋았을 건데, 위아래로 하츠 후드에, 아, 하츠 인덕션에 삼성 광파 오븐.
맞습니다. 그렇죠. 네. 삼성 광폭.
그 여기 후드 숨어 있겠죠?
네.
음. 딱 매립형으로 깔끔하게.
네, 깔끔하죠.
음.
그리고 여기 벽면까지 상판을 똑같이 대리적으로 써주셔가지고 너무 좋아요.
어, 대리석감 많이 들었겠네요.
깔끔하게. 네네, 요거 좋죠.
그쵸? 여기 타일 안 붙이고 마감해 주셨고, 이렇게 사이드로 열고 나가시면은, 어, 문이 엄청 묵직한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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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직하죠.
네.
이 광발.
옆마당.
광발.
요건 방수 코팅 한 번 더 한 거예요.
네. 이거 좋아요, 이거.
네.
현무암 타일에다 광발 입혀서.
네, 원래 요색이었어요. 그쵸? 네.
네네네, 맞습니다. 그 요색이죠, 요색.
네네.
여기는 텃밭 하셔도 돼요. <laughs> 가운데.
네.
소나무 여기 이쁘죠, 여기. 아.
음, 네네. 다시 들어오셔서, 음, 요 안쪽으로 냉장고 두 개 나란히 놓으시면 되고, 음, 상부 수납도 있고, 음, 다용도실은 이렇게 들어오시면 보조 싱크 볼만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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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원하시면 뭐 일 구짜리 하나 더.
네. 전기 있으니까.
네.
인덕션.
가스레인지는 못 쓰겠다. 그 엘피지 통을 설치하셔야 돼.
가스레인지는 구멍 뚫어야 되고, 아, 복잡해져요.
그쵸? 네. 네.
네.
아니면 브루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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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루스타 괜찮죠, 브루스타.
네네. 그거 여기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면 되고.
네네.
좋네요.
네. 자, 일 층 다 본 게 아니에요. <laughs> 아직 일 층이 반밖에 안 봤어요, 지금.
그래요? 밑에도 안 봤는데?
그러니까.
내려갔다 올까요?
쑥 내려갔다 올게요, 제가.
그럴까요?
네.
네.
네, 내려갔다 올게요.
보일러실이랑 잘 보여주세요.
보일러실까지. 자, 일 층도, 뭐, 지하층도 이렇게, 어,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전실에서 올라왔던 시, 막 신발장이 이렇게 꺾어서까지도 있어서 수납이 상당히 많이 돼요. 네. 그리고 저쪽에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보일러실은 지열 보일러 아래서 따로 공간을 만들어서 돼 있어요. 보일러실. 아, 요새는 보일러, 지열 보일러 깔끔하게 잘 나와요. 네. 자, 다시 일 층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센서 등이에요. 센서 등이라서 자동으로 켜집니다. 짠! 올라왔습니다. 띵! 누가 누워서 자고 있어요.
어, 어, 벌써 올라왔어요?
네. 아, 자고 있으면 어떡해요. 네.
잠깐 쪽잠 좀 잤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안방이에요.
음. 일 층에 안방이죠?
네.
어, 드레스룸하고 화장실 다 딸려 있어요.
네.
여기도 다 시스템 창으로 들어가 있고, 여기는 삼 미터 삼십육.
네. 어우, 충분히 뭐 큰 음. 공간이죠. 침대, 더블 침대 놓고 충분해요.
음, 삼 미터 삼십칠. 거의 정사각형이네요.
네네.
음, 티비 이쪽으로 놓으시면 되고, 음, 여기 픽스창도 있고, 환기도 가능하시고, 시스템 에어컨까지.
그쵸. 어이구. 네. 이게 남향이라서 그렇죠? 네.
얘는 구멍이 났네.
아, 여기는 뭐 메꾸겠죠?
메인등?
네.
메인등? 메인등 하나 이쁜 거.
메인 등이나, 어, 그쵸. 네.
음.
밝아요. 메인등 안 달아도.
저, 음, 그쵸?
네.
여기 앞에 정원 이쁘게 더 꾸미시면 좋겠다.
네.
그쵸?
여기로도 나갈 수 있고.
여기다 sunroom을 아예 해놔도 되겠다.
그래도 되죠. 확장 공간.
네.
네.
그 수납은 요 안쪽으로 붙박이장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칸 들어가 있어요.
네. 충분하죠.
음.
네.
하고 요 옆문으로 해서 아까 다용도실하고 만나는데, 음, 여기다 티테이블 하나 놓고 아침에 일어나서 신문, 아, 신문은 요새 안 보시는구나.
아까 우리 나간, 네. 야, 여기로도 나갈 수 있네. 괜찮네요.
음, 핸드폰, 태블릿, 태블릿 보면서, 음, 차 한잔 하셔도 되고, 이제 여기서 이제 화장.
차 한 잔? 네네. 네. 휴대폰 보면. 네. 네. 거울 달고. 네.
네. 그 안방 욕실.
네. 욕실은 아직 완성이 안 돼 있네, 아직도.
어, 아, 요거 세면, 세면대 들어올 거고, 여기도 기역자로 픽스창이 들어가 있어서, 여기가 이쪽이 남쪽이고 동쪽이잖아요.
세면대. 네. 네. 네네네.
아침에 씻으실 때 풀 안 켜고 들어오셔도 되겠네.
네.
그쵸?
욕조 이렇게 나란히 돼 있고.
네. 여긴 블라인드 안 하셔도 돼요. 볼 사람이 없어요.
네. 맞습니다.
네.
높아서. 네.
그 하부로도 수납 많이 들어가 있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일체형 비데, 음, 위로 블랙 수납장까지 충분하네요.
네. 네. 음. 그쵸. 완벽합니다.
자, 이제 일 층을 다 보셨어요.
아니에요. 못 봤어요.
어? 아, 화장실?
<laughs> 게스트 화장실 또 있어요.
네. 음, 화장실 전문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네, 게스트 화장실은 이렇게 지금 수납, 어, 수건 수납장 이렇게 있고, 이렇게 청소 고압호스, 변기, 반대쪽으로 샤워공간, 아, 샤워공간 없네요. 음, 이렇게 세면대가 거울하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잘 돼 있죠? 네. 자, 다시 이 층으로.
네. 네. 계단 상판은 집성목으로 잘 돼 있고, 센서 등.
네. 센서 등이, 어, 있어서 충분히 뭐 밝게 잘 나오겠네요.
네. 음, 음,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은 음.
네.
어, 층고가 상당히 높죠?
그쵸. 여기 층고가 고야식으로 돼 있어서 상당히 높습니다.
네네. 어, 왼쪽으로 이렇게 보조 싱크대, 싱크볼하고 이구 인덕션.
네. 네. 네.
요거 열려, 안 열리는 거 필창이에요.
네.
네, 삼중 유리.
네.
그 이렇게 선반까지 해주셨고, 여기가 이제 냉장고였으면 딱 좋았을 텐데, 그쵸?
네. 냉장고 하면 돼요. 설치하시면.
음, 여기다가 조그만 거 하나 놓을까요?
그래도 되고, 빌트인으로 설치하시면 됩니다.
음. 네네.
네.
뒤쪽으로 이제 거실 공간처럼 이용하실 수 있는, 음.
네. 네. 아, 요 공간 너무 좋잖아요, 이 공간도.
식구가 많으면 막아서 방으로, 음.
네, 가능해요. 여기 막아서.
이 층에 테라스.
네.
음. 어, 앞에를 아예 벽으로 막아버렸어요.
네.
음, 저희 리치아임도 앞에 테라스 벽을 막아버렸잖아요.
네. 요 높이는 아니죠, 그래도.
그쵸? <laughs> 네.
네. 여기는 완전 높게 막혀 있습니다.
음. 근데 프라이버시하게, 네.
너무 잘 돼 있죠.
여기 나중에 썬룸 씌워가지고 뭐 실처럼 이용하셔도 되고, 태양열 삼 킬로그램짜리 들어가 있겠죠?
네네, 맞아요. 태양열. 네네.
기본.
네, 기본 설치 했네요, 태양열.
음.
저쪽 집도 해놓은 거 보니까.
네네. 뭐 방수 콘센트 다 들어가 있고, 여기도 이제
네. 그쵸?
발수 코팅을 한 거예요.
반짝반짝.
네.
네, 반짝반짝. 네. 잘 돼 있죠? 테라스? 네.
네. 음.
자, 여기.
다시 실내로 들어오셔서 첫 번째 방,
네. 거기가 이제 안방이 이 층 안방 또.
이 층 안방, 일 층에도 안방이고 여기도 안방이고, 안방이 두 개 있는 거예요.
네. 네, 여기도 안방. 네네.
음.
어, 여기도 층고 높아서 개방, 개방성이 시원합니다.
네, 삼 미터 보시면 되고, 음, 여기는 삼 미터 사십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네.
음, 창이 기역자로 있어요.
네네.
음. 그, 요 안쪽으로
네.
욕조가 딸려 있네요, 여기도.
욕조 있고, 어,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하죠?
음. 비데, 비데도 있어요? 음.
네. 비데까지.
음.
일층 비데. 네.
네네.
깔끔합니다. 네. 여기 이제 드레스룸.
어, 드레스룸은 아니죠.
이게 아니고 붙박이장.
그쵸?
네.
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칸.
붙박이장. 네. 충분하죠? 수납? 네.
터치인가요?
그거 터치죠, 터치.
어, 터치로.
네. 네.
음.
터치로 돼 있고, 환기창까지 안쪽에 있어요. 네. 시스템 환기창. 어, 그리고 안방으로 쓸 수 있어요. 여기 안방으로 쓸 수 있고, 이제 자녀방.
네. 네, 이쪽 복도 공간을 지나오시면은
네.
이 벽이 가벽이잖아요.
가벽을 세웠어요.
그쵸?
네네.
어. 제가 예전에 왔을 때 이 벽이 없었던 것 같은데, 그쵸?
그쵸. 예, 여기 통으로 돼 있었는데, 이렇게 나눠서 방 두 개가 나옵니다.
음, 이 미터 칠십,
네.
이 미터 구십칠.
네, 자녀방으로 쓰기에는 조금 작긴 하지만, 그래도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충분히 가능해요. 네.
그냥 뭐 서재로 쓰셔도 되고.
네, 이렇게.
네.
네. 등 이쁘죠? 저거 동그란 거. 어.
네. 그래서 쌍둥이 방
네, 똑같은 방이죠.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겠죠?
네.
음, 맞아요. 이 미터 구십팔에
네.
어? 여기서 찍어드려야지. 음, 이 미터 오십칠.
네. 여기는 이제 창이 두 개가 있으니까 이렇게 침대 지금처럼 침대 놓고 이쪽으로 책상 놓고 지금 팀장님 자리.
네. 음.
네. 옷장은 좀 어렵습니다.
그쵸. 그 창이 양쪽으로 있어서.
네, 옷장은 어려워요.
네네.
네, 이렇게 침대하고 책상 놓을 수 있는 방이 되는.
여기는 공용 욕실.
네. 공유실도 샤워 부스가 있어서 충분한 공간 나와요.
음, 환기창도 있고, 음, 코너 선반.
네. 네.
간접 조명 들어가니까 이쁘네요.
와, 확실히 간접조명 들어가야죠. 네.
네.
타일도 이쁘고.
그리고 수납이 이렇게 많아요.
어, 네 칸.
어. 오빠 거, 내 거 따로따로.
네. 따로따로.
음.
방이 두 개니까.
네.
따로따로.
어, 콘센트 들어가 있고, 음.
네.
고압 스프레이건까지.
네. 어, 물 빠지는 공간 보세요.
얘만, 음. 얘만 비데가 없네요.
어, 이거 비데 없습니다. 비데 그냥 설치하시면 되죠. 개인적으로.
네네.
네. 그래서 이 층까지 다 끝.
음.
네.
요게 해약나서 저희가 급하게 지금 늦은 시간에 다시 왔거든요.
네. 네.
음.
왜냐면 이게 이 분양가 대비해서 진짜 좋거든요. 전 진짜 이 집 되게 마음에 들어가거든요.
이게 이제 팔억 천?
네.
음, 알겠습니다. 해약나서 다시 기회가 생겼으니까요.
네. 네.
음, 저희가 이거 너무 팔고 싶었는데 그때 못 팔았잖아요.
네. 맞아요. 아, 저희 손님이 또 되게 고민하셨어요.
<laughs> 그렇죠.
근데 그건 못하셨어요. 네.
음, 고민만 하시다가 이제 다 놓치시지 마시고, 음, 여기도 이제 다시 나와서 이제 기회가 있으니까 여기도 보고 다른 데도 보고 비교해서 안내를 해봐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기 꼭, 어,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홈믈리에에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